곡면이 돼요. 곡면이 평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곡면군 이렇게 불렀어요. 거창하지만 거창하지 않아. 잘 했으면 좋겠다. 아까 들었던 얘처럼 할까요? 조금 편하게 할까요? 아까 이거 다시 볼래요? 우리 수학시험 공부하고 있다. 수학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니다. 오해하지 말아라. 이거 있죠? 이게 뭐라 그랬지? 직선, 좌표 공간에서 직선의 방정식. 지나는 점은 일, 마이너스 이, 일, 방향 벡터는 일, 마이너스 일, 이. 요거 하면서 뭐라고 설명했냐면, 직선이라는 것은 두 평면의 교선으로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평면의 방정식이 하나 나오고 저기에서 평면의 방정식이 하나 나올 거야. 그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상황이야. 이렇게 설명하지 않았니? 그거를 이제 다시 조금 더 분석해 보러 가자. 마이너스를 곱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고 y 더하기 이가 돼. 한쪽으로 몰면 x 더하기 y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좌표 공간에서 보면 얘는 뭐라고? 평면의 방정식이고 법선 벡터가 일, 일, 빵인. 됐지? 그 다음에 이쪽도 보러 가시면 이를 이쪽으로 곱해요. 이와이 더하기 사가 있고 마이너스 z 플러스 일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와이 플러스 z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평면의 방정식이 나오게 돼. 이렇게. 얘도 법선 벡터가 영, 이, 일인 평면의 방정식을 나타내게 되거든. 그러면 이 직선이라는 것은 두 평면의 교선이라면서, 두 평면의 교선이니까 이렇게 쓸 줄도 알아야지. 너는 영을 만족하고 and 너는 영을 만족하다 보니까 식을 그대로 가지고 와. 식을 그대로 가지고 와. 마음에 드는 곳 하나에다가 k를 붙여. 는 영. 이렇게 쓸 줄도 알아야지. 저거 쓴 건데 그냥. 괜찮아? 그러니까 네가 영이면서 동시에 너는 영을 만족시키는 직선의 방정식 그 소리라고. 네가 영인 것도 평면, and 네가 영인 것도 평면. 두 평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직선의 방정식이 너야 그 소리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해석하는 방법이 이 상태로 그냥 해석하는 것도 좋고 얘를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좋고 이렇게 다양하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된 거죠? 그래요. 뿐만 아니라 무슨 뭐 X축, Y축, 뭐 엑스와이 평면 이런 것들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잠깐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 팔 번. 약간 대중적인 얘기. 요렇게 두 평면의 교각을 어떻게 구할까요? 우리 이면각의 크기라고 배웠던 것 같은데 이면각의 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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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이렇게, 아, 마음에 안 드네요. 봐줘요. 어, 이면각의 크기잖아. 두 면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 이면각의 크기. 이면각의 크기를 재는 요령이 세 개가 있었었지? 첫 번째, 정의를 이용한다. 그지? 두 번째, 어, 법선 벡터. 세 번째, 정사영. 정의가 삼선의 정리고. 첫 번째 뭐라고? 정의, 삼선의 정리. 두 번째, 법선 벡터. 세 번째, 정사영. 지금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는 많이 연습을 했던 거야, 지금. 공간 도형에서. 이제 법선 벡터를 갖고 놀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법선 벡터를 갖고 놀려면 이면각의 크기는 교선이 모이는 순간 음, 교선을 체크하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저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요. 여기 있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자. 마음의 준비를 해야죠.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이렇게 된 거죠? 이게 이면각의 크기라고 해. 근데 이거를 법선 벡터를 갖고 재제, 뭐 그럴 수 있잖아. 전에 설명했던 것 같은데 요 평면의 법선 벡터를 에이치 원 벡터라고 하자. 요 평면의 법선 벡터를 H, 음, 색깔을 좀 바꿔야지. 에이치 투 벡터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두 개의 법선 벡터가 있대요. 그러면 보기 좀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만 연결을 마저 할까요? 연결을 마저 했대요. 그러면 이 법선 벡터는 평행이동해도 되는 거다. 평행이동해도 되는 거야. 일부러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 각이 몇 도야? 세타? 이게 반대로 그리면 좀 어색한가 봐. 그럴 수 있죠. 요렇게 갑니다.
내가 나쁜 놈이지 뭐. 어, 내가 나쁜 놈이야. 왜 애를 괴롭히냐고. 그냥 정상적으로 그리지. 이렇게 있었었죠? 너랑 너랑 합해서 백팔십 도잖니? 얘랑 얘랑 합해서 몇 도 나와야 돼? 백팔십 도. 너랑 너랑 합해서 백팔십 도잖아. 당연히 여기가 뭐여야 되는 거야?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또 여기다 정리하자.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 음, 이면각의 크기구나. 법선 벡터를 갖고 놀아도 되겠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러 가는 거죠. 에이치 원 벡터 크기, 에이치 투 벡터 크기, 에이치 원 벡터에다가 에이치 투 벡터를 내적해보자. 음, 예각이면 뭐 절대값을 붙이면 되겠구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여기 조금 다르다. 평면이 있고요. 이번엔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재랜다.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재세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치면 여기 있는 각이 세타야, 이렇게 될 거거든. 가끔 이제 서술형 내신을 보면 요 각이 왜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인지 증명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나중에 보시고. 근데 수선의 발을 이제 내렸단 말이죠. 그 각의 크기를 어떻게 잴 건가 가만히 봤더니 두 가지가 있잖아. 이 공간이잖아 지금. 공간이니까 직선에서는 방향 벡터가 있을 테고 D 벡터. 그 다음에 평면에서는 법선 벡터가 있을 테고 두 개가 있을 것 같거든. 그럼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직선에서의 방향 벡터랑 평면에서의 법선 벡터를 가지고 잴 것 같기는 해. 근데 각이 말이다. 여기가 세타고 이게 구십 도거든? 근데 암만 생각해봐도 방향 벡터랑 법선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 종점을 일치시키거나 시점을 일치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 근데 얘가 종점이 이미 이 지점에 일치돼 있겠지? 평행이동하면. 근데 여기 있는 각은 몇 도냐면 세타가 아닌데? 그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인 것 같지 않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재라 하면 어, 이건 알겠는 거야. 어, 직선에서의 방향 벡터랑 평면에서의 법선 벡터를 갖고 놀겠구나. 여기까지는 이제 인지가 됐는데, 이때 코사인 세타를 하면 안 되겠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잖아. 그렇지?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가 이제 D 벡터랑 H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다 보니까 D 벡터의 크기 곱하기 H 벡터의 크기, 그 다음에 D 벡터랑 H 벡터랑 내적을 하게 되면 되겠구나. 이 사실을 알고 별거 없습니다. 한 걸음 더 해봤댔자 너를 사인 세타로 바꿔치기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 당연하죠? 음. 참고로 내적은 코사인과 관련이 있고 외적은 사인과 관련이 있거든요. 가끔 그때 쓰기도 해요. 심화과정 하거나 삼 학년 때쯤에 외적 얘기도 잠깐 할 텐데, 지금은 일단 직선과 평면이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는 아, 이렇게 재는구나. 그냥 세타가 아니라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다 보니까 좀 조심하자. 결과를 잘 기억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려서 확인하시거나. 근데 결과를 기억하고 계시는 게 낫겠지? 됐지요? 됐어요. 그렇게 하시고 열 번째, 이거는 내가 이제 안 가르쳐 줘 보려고 이 정도 설명했으면 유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시간을 한번 줘보려고. 열 번째였니 지금? 열 번째였니? 음. 평면의 방식이 있다? 내가 결과는 알려줬어. 그리고 니들이 아, 뭐 그렇, 그렇겠지 뭐 이렇게 했던 비와이 플러스 씨제트 플러스 D는 영이래. 법선 벡터가 A, B, C인 평면의 방식 하나를 지금 만들어 놨죠. 여기 위에 점이 하나 있대. X의 일, Y의 일, Z의 일. 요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L이라 하자. 이렇게. 결과 알고 있을걸? L은 이렇게 하라 그랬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직선이랑 똑같을 거야. 루트를 씌우고 하나씩 때려넣죠? 에이엑스의 일, 비와이의 일, 씨제트의 일. 크기니까 절대값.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 기억나니? 그랬거든요. 자, 증명해 보세요.